안녕하세요. 런앤다이어트 허코치입니다. 오늘은 골반하고 고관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초보 러너분들이나 일반 지금 아마추어 러너분들은 고관절을 쓰지 마시라고 영상을 한번 찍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래도 잘 이해를 못하겠다, 왜 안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댓글도 많이 달렸었는데, 오늘은 그 고관절하고 골반을 왜 쓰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우선 먼저 이제 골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골반은 골반 가운데에 천골이 있고 그 양쪽에 장골이 붙어 있어요. 천골은 가운데서 잡아주고 있고 장골이 다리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장골 끝에 다리하고 장골 사이에 붙는 부위가 고관절이 되겠죠. 이렇게 골반이 움직이는데 골반은 굉장히 움직임이 많아요. 골반은 중간에 천골을 기준으로 위에 허리하고 붙어서 좌우로도 움직이고 앞뒤로도 움직여요. 유연하고 움직임이 많은 부위죠. 근데 저희가 이 골반 그리고 이 고관절을 쓰지 말라고 얘기를 드리는 건 쓰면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억지로 그 감각을 익혀서 쓰려고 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선수들도 엉덩이 움직임, 골반 움직임, 고관절 이 부분을 잘 사용하고 유연하게 쓰는 건 계속 훈련을 통해서 그 가동 범위가 점점점 늘어나고 의식하지 않아도 충분히 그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는 거지, 내가 일부러 고관절을 그리고 골반을 최대한 범위를 늘려서 부드럽게 사용하겠다 생각을 하고 그거를 훈련을 해서 만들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달려보시면 굉장히 불편하고 부상을 당할 위험도 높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폭을 늘려서 좀 더 잘 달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배우시는 분들도 계신데, 보폭을 늘릴 때 골반이 그냥 잡힌 상태에서 만약 보폭을 늘렸다 그러면 이 다리만 늘어나겠죠, 고관절을 기준으로. 그럼 이 정도의 거리의 움직임을 했을 때 더 보폭을 늘리고 싶으면 당연히 힐 스트라이크가 먼저 닿게 돼요. 하지만 이 골반이 충분히 유연하게 움직이고 부드러웠을 때는 장골의 움직임만큼 거리가 더 늘어나겠죠. 그러면 우리가 다리를 힐 스트라이크가 아닌 midfoot이나 forefoot으로 충분히 그 거리를 만들어서 부드럽게 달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선수들은 이 보폭을 충분히 부드럽게 내 다리에 그리고 이 하체에 충격이 없게 늘릴 수 있지만, 초보 러너분들이나 아마추어 러너분들은 이걸 쉽게 하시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걸 생각한다고 해서 되지도 않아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부상을 당할 위험이 너무 크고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 골반 움직임, 엉덩이, 그리고 이 고관절 여기를 너무 의식적으로 쓰지 마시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건 계속 이제 운동, 보강운동, 휴식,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점 이제 가동 범위도 늘려주고 계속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달리고 걷고 러닝을 하고 훈련을 해야 그게 자연스럽게 내게 되고 내 움직임이 되는 거지, 아, 이런 훈련을 해서 아니면 이런 운동을 해서 생각과 방법으로 달리겠다, 운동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이제 간단하게 스트레칭하고 보강 운동하는 거를 알려드릴 테니까 꾸준히 운동을 즐겁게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계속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하시기 전에 저희가 항상 동적 스트레칭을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동적 스트레칭을 할 때 첫 번째, 발 11자로 똑바로 선 상태에서 골반을 일단 먼저 내 기준에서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살짝 살짝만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오른쪽 10번, 그리고 왼쪽 10번. 그런데 이 동작을 했을 때 만약 불편하거나 아니면 뭔가 걸리는 느낌이 나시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이 고관절 쪽에 모양이 매끄럽지 않아서 약간 걸리는 느낌이 한 번씩 나요. 사람들 몸마다 조금씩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만약 가동 범위를 막 늘리겠다고 무리하게 하시거나 뭔가 불편한데 계속 하시면 좋지 않으니까 내 몸에 맞춰서 골반을 조금씩 움직이면서 풀어주고, 두 번째 동적 스트레칭은 오른쪽 발을 먼저 한 발짝 나오시고 오른쪽 골반을 살짝씩 같은 방법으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10번. 그리고 왼쪽 발을 한 발 앞으로 가시고 다시 왼쪽도 똑같이. 근데 이걸 너무 막 흔드시고 이러시면 안 되고 골반의 움직임만 살짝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만 해주시고, 다음 마지막으로 운동이 다 끝나시고 나서 보강 운동을 하실 때 스케줄에 롱 런지를 넣으셔가지고 마지막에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은데, 대부분의 스쿼트도 그렇고 런지도 그렇고 맨손으로 하실 때 무게중심은 항상 발의 중심에서 약간 뒤, 발의 중심과 뒤꿈치 사이 약간 뒤쪽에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동작을 할 때 발 앞꿈치에 힘이 들어가면 무릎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무릎 부상을 당하고 다른 곳에 부상을 당할 위험이 높으니까 꼭 무게중심은 내 중심보다 약간 뒤에 있다 생각하시고, 롱 런지를 할 때는 한 폭보다 좀 더 나가서 앉았다가 일어나서 제자리로 오고. 근데 앉았다가 일어나실 때 아까 얘기한 대로 내 몸의 무게중심이 중간에서 조금 뒤에 있다 생각을 안 하시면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을 쓰고 그리고 햄스트링하고 엉덩이를 사용하지를 않게 돼요. 그러면 운동 효과도 떨어지고 부상도 당할 위험이 높으니까 꼭 이 런지를 하실 때는 제가 얘기했던 거 무게중심 생각해 주시고 오른발 10번, 왼발 10번 이렇게 하셔가지고 꾸준히 해주시면 보강 운동도 되고 아까 얘기 드린 동적 스트레칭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계속 고관절이나 골반을 쓰지 말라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처음에 얘기 드린 대로 골반은 좌우, 앞뒤 모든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 코어 힘이 약하거나 아니면 다리 힘이 약하거나 근육이 어디든 밸런스가 안 맞고 약하면 그 부위가 흔들리고 부상을 당하게 돼요. 만약에 허리가 약하시거나 코어가 약하시면 고관절을 일부러 쓰려고 하시면 중심이 안 잡혀서 계속 흔들릴 거예요. 엉덩이를 흔들면서 달리게 되면 고관절 쪽 아니면 골반 아니면 다리에 부상을 당하시게 되세요. 우리 몸은 쓰지 않으면 않을수록 노화되고 퇴화되니까 꼭 자주 사용해주고 운동을 통해서 보강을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뼈 건강도 안 좋아지고 점점 더 악화되니까 자주자주 사용해주시고, 그리고 너무 무리해서 아픈데도 나가서 운동을 하시고 이런 거 좋지 않으니까 적당히 내가 즐길 수 있는 선에서 운동을 하시고, 먼 거리를 부상 없이 달리려면 효율적으로 부드럽게 잘 달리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생각해 주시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그리고 내 몸에 뭔가 훈련을 했을 때 잘 맞다 그럼 그렇게 하셔도 돼요. 저 말고도 전문적으로 이제 알려주시고 잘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그렇게 또 배우시고, 만약에 제가 얘기한 이 방법대로 했을 때 뭔가 몸이 괜찮고 부상이 없다 이러시면 제 얘기대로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계속 몸에다가 조금 조금씩 테스트를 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